편의점 배달 서비스 24시간 운영 할인 쿠폰에 1플러스원 원 행사까지 서비스 대박! 아니, 서비스 대상! 한국 서비스 대상 쇼핑 체험 서비스 AR VR 뷰 가전 가구 배치와 인공지능 상담까지 서비스 대박. 아니, 서비스 대상. 한국 서비스 대상. 헬스케어 서비스. 모바일로 종합병원 진료 예약부터 병원비 결제까지. <laughs> 서비스 대박. 아니, 서비스 대상. 한국 서비스 대상.